가자. 아, 십 점 맞추고 간다 내가. 아유, 이 더위에 미쳤지. 뚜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 Never my love. 뭔 뜻이야? Never my love. Never my love. 틀, 맞나, 가사가 맞는지 틀린지도 모르는데 뭐. 아, 지금 제가 아침에 자전거를 타고 보드 타는 데 가서 스케이트보드를 타고, 아, 파, hoverboard를 타고 지금 자전거를 타고 다시 와서 노래방에 왔습니다. 혼자 놀기의 진수, 노래방. 너무 즐겁죠? 지치죠? 얼굴이 지쳐 보일 거예요. 그리고 요즘 제가 노래를 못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창법이 있어요. 파킨슨 창법이라고 그냥 내질리는 거죠. 파킨슨 창법. 노래 못 부르는 사람이요, 소리 굴리는 거예요. 혼자서 노는 거죠. 재밌게. 혼자 보면 어때? 자, 자. 오. 난 아직 어리다고 말하던 얄미운 욕심쟁이가 오늘은 웬일인지 사랑해 하며 키스해 주었네. 오. 얼굴은 빨개지고 놀란 눈은 커다래지고 떨리는 내 입술은 바람 빛깔 파도 같아. 너무 놀라버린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화를 낼까 웃어버릴까 생각하다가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수줍어서 말도 못하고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스쳐가는 얘기뿐인걸. 난 아직 어리다고 말하던 얄미운 욕심쟁이가 오늘은 웬일인지 사랑해 하며 키스해 주었네. 너무 놀라버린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화를 낼까 웃어버릴까 생각하다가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수줍어서 말도 못하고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스쳐가는 얘기뿐인걸. 오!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수줍어서 말도 못하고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스쳐가는 얘기뿐인걸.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수줍어서 말도 못하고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스쳐가는 얘기뿐인걸.
오!